보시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여호와의 백성이여, 예수의 친구들, 아, 그들 고향이 약속의 땅 아닌가? 예루살렘 시온산 아닌가? 천구백사십이 년 시월 오일 어느 독일인이 유대인을 전멸시키는 무시무시한 광경을 목격. 보시라. 저는 성서진리 대변자 노원술 노후윤 감사 인사드립니다. 독일 비밀경찰의 감독하에 트럭에서 사람들을 끌어내리고 있었다. 이 사람들은 모두 다윗의 별 노란 표식을 가슴과 등에 달고 있었다. 그들은 유대인 남자 여자 채찍을 가진 비밀경찰의 지시에 따라 옷과 모자, 구두 등을 벗었다. 지정된 장소의 구두는 구두대로, 겉옷은 겉옷대로, 그리고 속옷은 속옷대로 분류해서 벗어두었다. 그때 나는 팔백 내지 이천 킬로의 구두가 땅에 쌓이는 것을 보았다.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거나 울지 않고 말없이 옷을 벗고 가족 단위로 둘러서서 서로 입을 맞추고 작별 인사를 나누었다. 그리고 그들은 채찍을 들고 자신들이 묻힐 길다란 구덩이 옆에 서 있는 비밀 경찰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그 구덩이 가까운 곳에서 십오 분간 서 있었지만 불평을 터뜨리거나 살려달라고 애걸복걸하는 사람은 볼 수가 없었다. 머리가 눈처럼 흰 한 할머니는 어린 아이 안고 노래를 들려주며 어떤 부부는 눈물을 흘리면서 그 광경을 보고 있었다. 바로 그때 구덩이 가에 서있던 나치 히틀러의 비밀경찰이 동료에게 무엇인가 고함을 질렀다. 유대인들에게 이십 명씩 흙더미 뒤로 가라고 명령하는 것이었다. 이었고 나는 도보로 그 흙더미 둘레를 돌다가 세상에서는 볼 수가 없는 어마어마한 무덤과 마주쳤다. 구덩이에 들어선 사람들은 콩나물 시루 속의 콩나물처럼 서로 몸을 비벼대면서 빽빽하게 서 있었는데 그들의 몸집은 안 보이고 머리와 어깨만이 보였다. 그들은 그의 전부가 머리에 총탄을 맞고 어깨 위로는 피가 흘러내리고 있었다.
어떤 사람은 총상을 입었지만 죽지 않고 구덩이 속에서 몸을 움직이고 있었다. 내 짐작으로 그때 구덩이 속 사람이 약 일천 명 정도 되어 보였다. 총을 쏜 사람은 비밀 경찰이었다. 그는 구덩이 맨 끝에 앉아 무릎 위에 기관총을 얹어놓고 담배를 피우고 있었다. 또 다른 사람들이 벌거벗고 구덩이 진흙벽을 파서 만든 계단을 내려갔다. 이미 구덩이 바닥에 시체가 되어 빽빽하게 누워있는 사람들이 머리를 밟고 비밀경찰이 지시하는 장소에까지 갔다. 그들은 이미 죽었거나 크게 상처 입은 사람들의 앞에 앉았다. 그 중에는 아직도 죽지 않고 신음하는 사람을 보고 다가가서 끌어안고 고통을 달려주는 사람도 있었다. 잠시 후 나는 고막을 찢는 듯한 한 줄기 총성을 들었다. 구덩이 속을 들여다보았다. 사람이 몸뚱이가 돌에 맞는 개구리처럼 경련을 일으켜 바르르 떨고 있었다. 그들의 목에서는 피가 마구 쏟아져 나오는 것이었다. 그들도 구덩이 속으로 내려가서는 줄지어 앉았고 총탄은 그들 위에 또 쏟아졌다. 또 사람들 가득 실은 막 도착한 또 다른 트럭을 보았다. 메마른 다리를 드러낸, 드러낸 한 여자는 자기 힘으로 옷을 벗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먼저 발가벗은 두 사람이 그 여자를 붙잡고 다른 한 사람이 그녀의 옷을 벗기는 것이었다. 형제 자매여, 만약 이러한 광경 오늘 여러분이 본다면 어떠한 신앙 믿음 갖게 되겠습니까? 수백만의 유대인들이 가스실에서 옷이 벗겨진 채 질식하여 숨지고 그 시체가 화장터의 잿더미로 사라졌다. 유대인 학살에 앞서 먼저 그리스도인 수백만이 큰 구덩이 속으로 가스실 속에 죽어갔다. 그때 세계는 몰랐다. 이 끔찍한 사건은 칠십 년 전에 일어났었다. 그리고 그때 여호와 하나님도 부활의 예수도 로마 천하에도 아우스비츠에도 유대 땅에도 오시지 않았다. 이천오백 년 전 예루살렘 감람산에 강림하리라던 여호와 예언도 이천 년 전 예수 속히 오리라던 예언도 꿈만 같아. 그러나 한 가지 바라보아야 할 곳이 있도다. 예루살렘이 불타고 멸망했는데 장장 천구백 년 만에 세상 여러 곳으로 방랑하던 유대인이 약속의 땅에 다시 돌아온 놀라운 이십 세기 최대의 기적.
천구백육십칠 년 유월 칠일 모세 다얀 장군이 이끄는 유대군이 예루살렘으로 오늘 이 시간에도 여호와의 땅 시온산 하늘에 다윗의 별 깃발이 휘날리고 그들은 감람산 여호와의 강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천이백오십 년 전 시내산 꼭대기에 강림한 여호와께서 오직 모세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십계명 안식일 유월절 십일조 명령하셨고, 이 명령은 광야 땅에 서 있었던 이스라엘에게만 세상 그 어느 나라 백성에게 가라사대 명령하지 않았음을 깨닫게 되시길, 되시기 성서가 증언하고 있잖아요. 때는 여호와 에덴 아담으로부터 오천 년 세월이 지나 전쟁의 신 여호와가 거인들 집멸하여 빼앗은 약속의 땅 여호와의 땅 유대 땅 로마 제국 천하의 식민지 하에 그 땅에서 마리아 여인에게서 탄생한 예수 삼십 세에서 삼십삼 세 그때 누가복음 십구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살펴보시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살펴보시면 예수 시온산 다윗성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이 네 원수들 적군 로마 군대들에게 포위되어 에워싸이는 날 그때 유대 땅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그때 예루살렘 도시가 파멸의 날이 될 것이라. 그때가 서기 칠십 년 예수 십자가 사십 년 만에 로마 네로 황제가 예루살렘 침공하라 명령 내리고 창과 칼을 든 무적의 로마군 독수리 군대가 감람산에 독수리 깃발 휘날리며 유대인 남녀노소 닥치는 대로 죽이고 예루살렘 궁궐들 불태우고 여호와의 성전도 불태우고, 아 그때 여호와 예수는 어디에 죽임만 당해야 하고 환난만 겪어야 하는 믿음 신앙인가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로마 군대가 침공, 그때가 오면 무서운 재난 겪을 터인데 그 재난은 세상 처음부터 그때까지 없었고 그때 후로도 다시 그런 재난 없을 것이라. 독수리 로마 제국 천하의 군대가 예루살렘으로 침공해 오는 날 그때에 이스라엘 유대 땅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그때까지 큰 환난이 이 땅에 없었고 그때 후로 다시 없으리라. 큰 환난 그때가 서기 칠십 년 여름, 그리고 로마 천하의 군대 침공으로 예루살렘 유대 땅 큰 환난 후 즉시 그때의 인자가 사람의 아들 나 예수가 구름을 타고 천사들의 큰 나팔 소리로 능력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아 그때 그러한 광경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웬일인가 어쩐 일인가 창세로부터 없었던 서기 칠십 년 여름, 그때 큰 환난 후 즉시 예수 재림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 오시지 않았습니다. 큰 환난 그때 예루살렘 유대 나라가 망하고 그때 유대인 남녀가 보따리 들고 세계 여러 나라로 정처 없는 길 떠나야 했었는데, 그때 이스라엘 유대의 하나님 여호와가 여호와의 백성이 큰 환난에 죽어가는데 나타나지도 않으셨고 어떠한 구원 역사도 없었습니다. 하늘과 땅 모든 권세 받으셨다던 예수도 오시지 않았고 아무런 구원의 능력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웬일인가요? 웬말인가요? 무슨 사연이 있었나요? 한나라의 왕이나 대통령도 언제 어디로 가서 언제 며칠날 옵니다. 국민께 약속하는데 어찌 성서엔 나 여호와가 나 예수가 언제 확실한 약속 없고 그냥 속히 오리라 답답하잖아요. 어, 그리고 어찌하여 나 예수는 언제 어느 날에 오겠다 신약 복음서에 없구만. 예수교회 지도자 교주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한국에서 로마에서 예수 몇 년도 몇 월 며칠 날 재림한다 북치고 나팔 부는데 다 거짓말이었잖아. 여기서 왜 확실하게 언제 오겠다 말할 수 없는 어떤 사연이 예수 여호와에게 있었던가요? 꽹과리 같은 나팔만 불면서 과연 그들이 예수의 제자인가요? 마귀의 제자인가요? 예수는 거짓말, 아비는 마귀라. 그러므로 거짓말하는 자는 다 마귀가 된다는 사실 요한복음 팔 장 살펴보시고요. 성서의 하나님 가라사대는 믿지도 아니하고 관심도 없고 땡땡이 거짓말 지도자의 가라사대는 아멘 아멘 하고 사탄의 유혹은 대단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도 언제 꼭 감람산에 오리라 없고 예수도 언제 그때 오리라 시원한 약속 없고 일반 상식적 이해가 안되고 왜 그래야 하는가요? 방랑의 전도자 제가 만약 여호와요 제가 예수라면 확실하게 언제 오리라 약속할 것입니다. 그리고 스가랴 십이 장, 스가랴 십사 장, 이사야 육십오 장 살펴보시면 언젠가 천하 만국의 왕들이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을 치려고 모일 때에 이스라엘 땅 머깃도 평야 아마겟돈으로 동방의 왕 군대가 로마 바빌론 큰 종교 제국의 군대가 어쩌면 중국 러시아 군대가 예루살렘을 빼앗기 위해 약속의 땅 사방에서 포위해오는 그때 그날이 이스라엘 최후의 날이 될 것인가? 이스라엘 최후 영광의 날이 될 것인가? 세상 이방 나라 군대가 이기느냐 진멸될 것이냐? 그때 천하왕들이 예루살렘 침공해 오는 날 전쟁의 신 여호와가 큰 전쟁 지상 최후의 전쟁 그때 이스라엘 예루살렘 구원하시러 감람산에 강림하시어 다 진멸하고 천하의 왕이 되리라 예언했는데 그때가 언제일까요? 그리고 여호와가 새하늘 새 땅 창조하시어 그때 다시는 슬픈 눈물 통곡 소리가 들리지 않을 것이라. 아마겟돈 지상 마지막 전쟁 그때 이방 나라 왕들 군대가 예루살렘으로 침공해 오는 날 번개와 우레소리와 큰 지진이 창세로부터 없었던 큰 지진이 일어나 만국의 성들이 무너지고 전쟁의 날 위한 여호와의 큰 우박이 사람들에게 심히 큼이더라. 최후의 아마겟돈 전쟁 그날 그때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높이 빛나게 하리라. 욥기 삼십팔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네가 눈곱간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노라. 예루살렘 역사의 마지막 아마겟돈 여호와의 큰 전쟁의 날, 세상 사방에서 예루살렘 빼앗으러 천하왕들 군대가 모여오는 날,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동편 감람산 올리브산에 우뚝 서시면 올리브산이 갈라지고 예루살렘에선 샘물이 터져나와 바다로 여름에도 겨울에도 흘러가리라. 그때 야훼 여호와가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온 모든 군대 다 진멸하리라. 그때가 오면 나 여호와가 이방 나라 왕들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그날에 여호와 여호와의 발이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그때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라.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그때부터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그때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 군대에게 여호와께서 재앙을 내리시리니 그들의 살이 썩으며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을 것이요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라. 아마겟돈 최후전쟁 그때 그 후 미혹하던 마귀와 그의 왕국 큰 바벨론 거짓 선지자가 다 사라져 갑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이긴 자가 새 예루살렘의 영광을 누리리라. 지구촌 형제 자매 한국 땅 형제 자매님, 새하늘 새 땅에서 생명나무가 있는 생명수의 강에서 생명수 마시며 생명강가에서 만나자요. 풍랑산 가는 길은 어둠의 길이요 밝은 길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성서진리 십계명과 안식일 유월절 십일조는 삼천이백오십 년 전 여호와께서 큰 권능의 기사와 이적 펼치면서 애굽 땅에서 모세 앞세워 야곱 이스라엘 백성 이끌어 홍해바다 건너 광야로 그때 여호와 시내산 꼭대기에 강림하시어 광야 땅에 서있는 오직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가라사대였습니다. 그때 한국, 미국도 그곳 광야에 없었습니다. 현재 지중해 바다 옆에 이스라엘이 라엘이 부활하여 살아 있습니다. 하늘 천국 바라보시는 지구촌 한국 땅 성서 진리의 길 걷는 형제 자매님, 다시 한번 성경 출애굽기 십 장부터 이십 장까지 살펴보시고, 그리고 다시 출애굽기 삼십일 장, 삼십이 장, 삼십삼 장, 삼십사 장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레위기 이십육 장, 민수기 구 장, 민수기 십오 장 사십일 절, 민수기 삼십일 장, 신명기 사 장, 오 장 꼭 살펴보시고, 신명기 육 장, 칠 장, 신명기 십이 장, 신명기 삼십삼 장, 삼십사 장, 그리고 말라기서를 보십시오. 삶이 고달프고 피곤하시더라도 밤마다 잠자기 전에 정든 신랑 신부 함께 삼십 분만이라도 조금씩 읽으시어 성서 진리가 무엇인가 깨닫는 행복 누리시길 바랍니다. 성서의 정언이 누구에게인가, 누가 누구에게 말씀하셨나 확신하시면 마음속이 시원해지시리라. 아마겟돈 천하의 왕들 군대와 여호와의 전쟁 큰 날이 멀지 않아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 이스라엘의 만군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동쪽 감람산에 강림하시면 스가랴 십이 장 십사 장 성서 진리 행하시는 여러분의 꿈이 위대한 꿈이 이루어지는 날, 그때가 오면 형제자매 멋진 찬양의 날이 될 것입니다. 저 방랑의 전도자 늙었는데도 사랑해 주셔서 고헌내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 밤도 신랑 신부 아들 딸 함께 성서 낭송 시간 잠시만이라도 하시어 하늘 복받는 가정 되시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젠 사요나라. 안녕히. 빠이빠이.